다니엘 천이백오십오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종들의 각자 자기들의 현 위치에서 무엇을 했는가를 봅니다. 저는 그 세 종 중에 어떠한 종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한 달란트 받은 그 종이 아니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저는 저 나름대로 열심히 산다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방법으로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결과물을 내지도 못하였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도 못하고 사람들에게 이익을 주지도 못한 그런 종이 되어 있었습니다. 주님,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이 종들을 바라보며 또한 제가 어떠한 사람이었는지를 또한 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남은 생에 이 한 달란트 받은 자처럼 악하고 게을러서 주님 앞에 책망받는 그런 종이 되지 않도록 더디가고 이득이 적더라도 내 힘껏 최선을 다하는 자 되도록 오늘도 예수 심장 높여주옵소서. 아멘.